우리 목소리 안 들어가지?
오케이. 들어갈게요.
쫄처리 쉬워요. 되게 진짜 금방 잡혀요. <gasps> 이 사람이, 이 사람이.
나는 소리를 안 해놓고 들었어.
기다려봐. 가만히 있어봐. 목소리 좀 가다듬고. 응, 응.
<clears throat> 재앙 썬더.
나는 아무래도 예쁜 목소리가 안 나와. 죽어도. 어쩔 수 없어, 천성이.
아, 이뻐, 이뻐.
나? 어, 알았어. 어,
재앙 타임 로즈님, 로즈님 재앙.
응.
어디로 가?
안 좋아져.
너무 빨리 나왔다.
아, 옆으로, 아, 옆으로 너무 빨리 나왔네.
못 봤구나. 그, 나였던 것 같아. 나한테 날라온 것 같아.
재앙 썬더. 여기 세 장째 깔게요. 재앙 썬더.
응.
여기 4장 깔았어요. 들어가지 마요, 이제.
지우러 들어갈 때 돼지 쓰고 들어가세요. 까꿍님. 돼지 쓰고, 쓰셨구나.
네. 근데 도객이 확실하면 그냥 들어가도 안 죽어요. 이게 선판정이라서.
그렇더라고. 아우, 나한테만 싸.
재앙 썬더. 7시? 너무 늦었어. 일단 12시. 근데 이쪽에 피 아직 많이 남았어.
저게, 나, 나야, 나, 난 거 같, 나한테 쏘는데?
오케이, 이제 7시에 갈게요. 우리 이제 24%. 딸피만 유지.
까꿍님, 제가 환생 한 번 더 드릴게요.
어, 어, 봤어.
오케이, 여기부터 잡을게. 오케이.
음, 쫄이요. 쫄 나왔어요.
재앙 썬더. 어떻게, 그 기묘만인 사람은 6시
로저님 밖으로, 음,
재앙 썬더.
로저님 뒤에 재앙에,
뭐라고? 아, 강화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언니 그 빨간 디버프 걸린 거 있잖아. 버프 걸린 거, 빨간 거, 독 걸린 거, 파고드는 고통.
어.
그 나중에 재앙, 빨간 재앙 깔리면, 거기 들어가면 없어진다.
뒤에 쫄,
쫄이요. 또 한 번 할게요.
뭐 먹고 죽은 거야? 나?
아, 맞다.
나 뭐 먹고 죽은 거야?
재앙 가운데 걸렸어요?
어, 깜짝이야.
나 본 줄 알았는데, 아까 순간적으로 봤었네. 오케이. 가운데 거부터. 아, 이거 앞에 거밖에 안 지웠어. 저,
하나밖에 안 좋아지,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.
네. <laughs> 아, 네.
<laughs> 돌 다
설마 해갖고.
지워보려는 그 몸부림이 보였어.
<laughs>
타임노즈 법 한 번만 주세요.
재앙, 딴 건가?
오케이.
딴 더.
네, 제해야죠. 오케이. 여기 딱 겹쳤어요. 재앙.
안 겹쳤는데?
아니, 그 재앙 가운데로 쏙 들어가면 돼, 이따가.
아,
네. 재앙 썬더.
뭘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왜 샀냐?
오케이.
아,
마비 충보.
꼭 언니 저 파고드는 고통 걸리면 재앙 지우더라.
그러니
<laughs>
희한하지.
우리 금성은 파고드는 고통 걸리면 아플 텐데.
응. 근데 저 도트들도 많이 약해진 것 같아.
아니, 아파요, 아파.
그냥,
재앙 썬더.
나야?
마비 일단 수갑.
아니군.
음, 음. 이제 저기 바닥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앞에다가 팔자로.
응, 응. 쪼리야, 쪼리야.
음. 나는 세 장 깔아야지.
그냥 싼다.
오케이.
어이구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요. 고통 한번 지울래다가 골로 갈 뻔.
오케이. 재앙도 썬더.
재앙도 싼다.
나 버틸 거야.
특히 원딜 막 궁금해갖고 한번 찍어봤다가 <laughs> 평타로 한 대 쳐갖고 죽으면.
빠염.
아, 막 여기 기묘 있어, 기묘. 내가 빠질게.
재앙 아직 한 번밖에 안 나왔잖아.
재앙 썬다.
재앙.
그냥
응.
잡아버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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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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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도객 마비. 오케이.
재앙 마비, 재앙도 마비. 어,
잡, 잡자.
오케이.
응. 아, 나, 아. 응보의 번개 안 끼고 왔어. 아, 이런. 쌌어요. 충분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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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
아예 접어버려. 오케이. 날개 피고. 어글자 아래. 꼈어요.
노점이 좀 더 위로, 좀 더 위로.
아, 올라가고 싶어.
노점이 좀 더 위로.
나도 올라가고 싶어, 올라가고 싶어.
아이고. 소환부활 할게요.
네.
왜 안 올라가죠?
날개 바로 펴야 돼.
썬더 기묘. 썬더 또 기묘. 아니, 아니, 이게 옆에 붙어 있어도 지속되는 거거든. 어. 그러니까 안 붙어 있는 게 좋아. 기묘 썬더.
김여 썬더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오!
대검, 대검. 오, 49.
아, 이런.
오, 보호구다. 이제 음역도 다 모았네. 네, 고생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내놔 갖고.
<laughs>
나가면 돼?
네.
수고하셨습니다.